얘가 이렇게 두두두두 막 튀 올라오죠, 그죠? 두두두두 막 튀죠.
보여주세요.
원래 리액션이 원래 이렇게 막 튀죠, 이렇게, 그죠? 물결 이런 것처럼 막 물결 일지, 그지? 봤어요?
역시 천년 천년들이구만. 애송이.
이거나 찍어주세요. 얘를 가지고 몸에다 대는 거예요. 이렇게 몸에 대면 얘가 좀 따뜻해요.
천웅이 오빠도. 진짜 올려도 돼?
따뜻하면서 한 군데다 계속 있으면 이거 나중에 얘는 몸속 굉장히 깊이 들어간다 그랬어요. 몸 깊숙이 굉장히 뜨거워져 이게.
그 정도야?
이게 진동 에너지가 열로 바뀌면서 따뜻해지는 거예요, 이게.
자, 어떠십니까? 따끔거렸어, 여기가. 난 따가웠어.
굳이 먹을 까지는 없고.
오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진짜 먹었어요, 선생님. 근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여기서 진동 에너지가 열로 바뀌면서 몸 안쪽에다 할 때 쓰이는 거죠.
야, 깨끗해.
얘가 여기서 계속 초음파 빛이 나오죠.
오늘 나 여기 아파. 아직 아파.
그래서 지금 초음파 빛이 올라오는 거예요, 이렇게, 그죠?
진짜 아파.
올라오면서 몸 안쪽에 있는 통증이나 이런 거를 할 때 나 잡아봐, 이렇게. 혼자 또 들어간다. 나도. 이리 나를 잡아. 잡고 있어. 여러 사람 잡아봐. 잡고 있어봐. 자, 또 더 들어가 봐.
Our workstation is very is 줄 긋고 형용사죠. is 다음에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인데 workstation is space 이렇게 하면 되겠죠. It's spacious. 꽤 널찍하다 하는 얘기. 자, 주격 형용사. 형용사가 주어를 설명하는 주격 형용사 자리에 온 거. 하게 위치되어 있다. 페이지 169번. 자, 맨 밑에 5번. 그죠? 자, 동사에서 문장에서 동사 앞에 온다 하는 거. 자, 그 다음에 be at home 줄 긋고요. 자, 비동사 뒤에 이렇게 오죠. 비동사 뒤에. 일반 동사 사이, 조동사와 일반 동사. 자, do better, 더 잘하다 하는 얘기죠. 뭐에서? 책의 에서 더 이 회사는 자, do 부사 잘해왔는데 has done well 해왔는데 국제시장 갔더니 어때요? Better, has done better, 더 잘했다 하는 얘기예요. 자, 형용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죠. 앞에 그 사이에 do better 이 사이에 올 수 있는 건 부사. Remarkably 아주 현저하게 꽤 아주 갈목할 만하게 끝내려면은 요번 주까지 하라고 했는데 요번 주까지 안 되고 한 주 더 필요해요. Another 또 다른 주가 필요해요. Another week이 더 필요하다 할 때 쓰이는 한 주 더에 하고 어울리는 형용사를 찾아야겠죠. 3을 줘. 워크샵이 그 회의가 워크숍 was 안 돼요. 워크샵이 아주 유식할 수는 없겠죠? 자, 워크샵은 아주 유익 줄 긋고 나왔을 때 기억해 주시고요. Be available to 무슨 뜻인가요? 할 수 있다.
이거
어디?